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추워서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어, 꽤 많이 오셨네요. 그래서 잠깐 제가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강의 잘하게 해주세요. <laughs> 어, 그렇지 않으면 너무 여러분이 억울해 하실 것 같아서 어, 좋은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친구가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간 친구가 하나 있는데 오래전에 미국 이민을 갔었습니다. 어, 정말 식당에서 그 접시 닦기부터 이렇게 시작했었어요. 어, 그 친구가 저한테 해줬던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에 납니다. 그 한국 사람하고 히스패닉 사람들하고는 좀 달라. 뭐가 다르냐 그랬더니 똑같이 접시 닦기로 시작을 해도 한국 사람은 십 년 후에 가보면 최소한 주방장은 되어 있어. 근데 그 친구들은 그냥 접시 닦고, 예, 뭐 히스패닉이라고 꼭 그렇게 했어야만은 그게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또 열심이고 전투적이고 남한테 지는 거 싫어하고, 그래서 오늘의 한국의 발전을 이룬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좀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제가 미국을 꽤 자주 다니거든요. 주말에 공원에 가보면 그 멕시코 분들, 소위 히스패닉 사람들이요, 얼마나 가족 단위로 와서 재밌게 노는지 몰라요. 친구 얘기를 들어보면 아이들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친구들하고 의리 있고 작은 수입에도 만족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지낸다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조금 생각이 복잡해졌어요. 소득은 우리가 높아졌고 뭐 선진국 소리를 듣게 되었고 멕시코는 우리보다 가난한 나라가 되었지만 우리가 부자는 되었는데 과연 우리가 그들보다 행복한가? 과연 그들보다 우리가 잘 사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이건 조금 문제가 다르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경쟁하는 심리가 남보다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투적으로 살아요. 아주 어려서부터 애들 경쟁을 붙이잖아요. 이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소득은 높아졌는데 부자는 됐는데 전혀 행복하지 않아요. 경쟁 심리에 사로잡히게 되면은요, 어, 패배감에 사로잡혀요. 언제나 지니까. 나보다 앞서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리고 무슨 심리가 작동하게 되는가 하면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경쟁 심리에 사로잡히면. 그래서 졌을 때, 아, 나 졌어. 너 이겨서 축하해. 이 여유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두고 봐라. 언젠간 내가 너 잡을 거야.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체육대회를 했어요. 신학생들이 운동을 보기보다 잘하거든요. 학년별 대항 축구 시합을 하는데 어, 우리 학년 응원가가 살벌했어요. 이제 몇 년 있으면 목사 될 친구들이었는데요. 응원가 아주 살벌했어요. 자, 아직도 기억해요. 밟아라 밟아라 오뉴월에 개구리 밟듯이 꽉꽉 밟아라. <laughs> 짝대기 두 개씩 들고요, 그냥 짝짝 박자 맞춰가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얼마나 재밌게들 밟아라 밟아라 오뉴월에 개구리 밟듯이 꽉꽉 밟아라. 이 절도 있어요. 뽀개라 뽀개라 동지섣달 <laughs> 장작 뽀개듯이 팍팍 뽀개라. 근데 그 노래를 부르면서 신나서 밟아라 뽀개라 그랬는데요. 저도 웃으면서 따라하면서 조금 생각이, 야, 이게 뭐 좀 살벌하다 응원가. 근데 그게 우리 적성에 꼭 맞는 노래 같아요. 뽀개야 되고 밟아야 되고, 너의 행복은 나의 불행이고 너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고, 이런 너무 지나친 경쟁 사회에서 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이루면서도 즐길 줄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고 여유 있게 남 생각할 줄 모르는 각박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작년 연말과 올 연초에 들어오면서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씨스토리 새 강의하라 그래서 제가 자족이라는 그 화두를 가지고 나왔어요. 좀 경쟁할 땐 경쟁하고 발전할 땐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그러면서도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행복할 줄 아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천구백육십 년도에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팔십 불이었대요. 그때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이런 동남아시아가 삼백 불 수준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어, 여러분 그 장충동의 장충체육관 아시죠? 그 어느 나라가 지어준 건지 아세요? 어, 아시네요. 필리핀이 지어줬어요. 그 당시에 우리는 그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기술이 없었어요. 그리고 돈도 없었고 필리핀이 우리 원조해줬어요. 여기 어른들도 좀 계시는데 우리 굶어 죽는다고 베트남이 쌀 보내줬어요. 알람미. 뭐 안남 지방에서 나와서 알람미라 그런다는 건 하여간 정확한 건 잘 모르겠는데 길쭉길쭉하고요. 우리나라 쌀하고는 달라요. 이렇게 바람에 불면 푹 날아가는 밥. 그때 그 처음 그 쌀 그 받아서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은 우리나라가 이만 뭐 몇천 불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만 이천칠백 불이라나 뭐 이렇게 됐으니까 엄청 부자가 되었어요. 제 학교 다닐 때 그 학교에서 생활환경조사서라는 것이 있었어요. 그게 얘가 어떤 환경에서 학교 다니나를 알아보기 위해서 한 그 설문지인데, 설문지가 요즘 개그 콘서트 나가도 될 만한 내용이었어요. 라디오 있냐? 선풍기 있냐? 텔레비전 있냐? 이런 거 물었거든요. 그때 뭐 있으면 부자였게요?
네? 네, 티비 있으면 부자죠. 마을에 하나 있는 거니까. 전화 있으면 부자였어요. 여기 좀 청년들이 있는데 아마 믿어지진 않을걸요. 그 당시 전화가 아파트 값보다 비쌌어요. 최근에 저 지방에 가서 이렇게 티비를 보니까 한국의 아이티의 역사 이런 다큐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그게 나오더라고요. 어, 그 당시에 서울의 중형 아파트가 이백만 원이었는데 전화가 잘 안 풀리는 지역의 전화값은 이백오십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전화 있으면 부자였죠. 지금은 뭐 있으면 부자예요? 혹시 라디오 있으세요? <laughs> 선풍기 있으세요? 요즘은 뭐가 있으면 부자일까요? 요즘은 뭐가 있다고 부자 소리 하기가 참 어려워졌어요. 예를 들어 옛날 같으면 자가용 있으면 부자지. 그런데 지금 그 소리 못하죠. 자가용 있으면 부자예요? 물어봐야죠. 뭐, 무슨 차냐고 물어봐야죠. <laughs> 못하는데 어, 물어봐야지. 여러분, 어, 뭐 제가 보기엔 뭐 가난한 신학생들이 자가용 타고 다니던데요. 탈 수 있잖아요. 조금만 저거 하면 뭐 하여간 꼬물딱지 차라도 끌고 다닐 수 있잖아요. 어, 그만큼 우리가 발전했는데 우리는 조금 더 행복해하지 않아요. 지나가는 백사람한테 물었습니다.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뭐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많았을까요? 일 등 그럭저럭 삽니다. 이 등 마지못해 삽니다. 삼 등 뭘까요? 아, 잘 아시네요. <laughs> 제가 여러분에게 여쭤볼 테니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어, 그냥 속으로 대답하셔도 되는데요. 정직하게 한번 대답해 보세요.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요즘 어떻게 사시냐고요? 이게 쉬운 질문인데, 아, 사는 거 행복해요. 잘 살죠. 기뻐요. 신나요. 이게 몇 사람 없을 거란 말이에요. 잘 살려고 공부하고, 잘 살려고 돈 벌고, 잘 살려고 경쟁하고, 잘 살려고 남 잘 때 안 자고, 뭐 허리띠 졸라매고 사는데, 그래서 실제로 옛날과 생각하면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팔십 불 나라가 이만 이천칠백 불의 나라가 되었는데 삶은 여전히 뭐 그저 그렇고 그렇단 말이죠. 왜 그럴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게 복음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복음 중에 복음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사랑이 뭔지 아세요? 사랑하면 사랑받는 대상이 존귀해져요.
이천오 년 일월 달에 제가 그 독일의 그 유로 코스타 인도하려고 공항을 나가는데 우리 공항으로 큰아들이 전화를 했어요. 아버지 축하드립니다. 어, 뭐냐? 그랬더니 올해 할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 그랬어요. 제가 그 무녀동남 외아들로 커서요, 개고양이를 형제인 줄 알고 이렇게 살던 사람인데 어이 손자, 손주를 보게 됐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뭐 정신이 아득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얼른 집회를 마치고 돌아왔더니 우리 아들 며느리가 산부인과에서 초음파 사진 찍은 거를 들고 우리 집에 와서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우리 며느리 뱃속에요, 뭐 이렇게 꼬부라진 벌거지 같은 거 하나 계시더라고요. 그게 손자인지 손녀인지도 몰랐죠. 이제 나중에 손녀라는 걸 알았는데 그 키가 이 점 팔 센티미터였어요. 이 점 팔 센티미터. 제가 그걸 하도 신기하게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다가 제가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다가 글을 하나 썼어요. 우주보다 더 크고 귀한 이 점 팔 센티미터. 맞죠? 그 여기 조그만 생명, 생명체가 하나 생겼는데 그게 그냥 생명이 아니고 내 손주거든요. 내 피부치가 생겼다는 거거든요. 그 순간 그냥 귀한 거예요. 내 생명보다 더 귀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어도 하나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귀한 존재예요. 사랑은 사랑받는 대상을 귀히 여겨요. 천하보다. 그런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원리가 적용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를 하찮게 창조하셨을까요? 귀하게 창조하셨을까요? 귀하게 창조하셨어요. 너무너무 귀하게 창조하셔서 얼만큼 귀하게 창조하셨는가 하면 천하보다 귀하게 창조하셨어요. 성경에 있잖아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네가 천하보다 더 귀해. 기독교의 최고의 상징은 십자가잖아요. 십자가가 말하는 게 뭘까요? 그 십자가는 본래 우리가 달려 죽어야 할 십자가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셨어요. 한번 물어보시죠. 왜 예수님이 거기 가 달리셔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내가 죽는 게 더 싸. 너는 나보다 귀해. 내가 죽고 내가 어떻게 사냐? 내가 죽고 내가 살아야지. 이게 기독교의 핵심적인 복음이에요. 여러분이 인정하시든 안 하시든 믿든 안 하시든 상관없이 여러분은 최소한 천하보다 귀하고 하나님에게는 당신의 생명보다 귀한 존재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 생겼어요. 삶의 원칙. 누구에게도 적용되는 보편적인 원칙. 그러므로 사람은 천하를 다 얻어도 행복할 수 없다. 만족할 수 없다. 왜? 채워지지 않으니까.
행복하다는 말은 여러분 만족하다는 말로 바꿀 수 있어요. 만족하다는 말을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그랬어요. 여기 컵이 없는데 여기 컵이 있다 그래 보세요. 컵에 물이 요만큼 있다 그러면 요건 불만족한 상태예요. 여기 안 찬 것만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크기와 그릇을 천하보다 더 크고 귀하게 만드셨어요. 천하를 다 얻을 수 없죠. 근데 천하를 다 얻어서 내 삶의 잔에 채우면 찰까요, 안 찰까요? 아니, 좋은 말로 할 때 대답해요. <laughs> 찰까요, 안 찰까요? 안 차요? 못 차요. 예, 이게 안 차, 못 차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더 크니까. 어, 제가 제법 가난한 집에서 자라났어요. 저희 아버지 학교 수의하셨어요. 어, 저는 어려서부터 계산하고 따지는 거 참 좋아했어요. 우리 아버지 한 달 월급이면 쌀 몇 가마 살까? 밤낮 이거 계산했어요. 저희 아버지는 쌀 한 가마 반 이상의 월급을 받아오신 적이 없어요. 어, 제가 기억할 때 우리 아버지 한 달 월급은 칠천 환이었어요. 한 가마 반. 선생님들 월급은 만 삼천 환이었어요. 어, 우리 아버지보다 거의 두 배 받으시더라고요. 그러고도 자기가 가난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속으로 그래서 자기가 가난하다면 우리는 뭔가 이제 그런 생각했던 기억이 나요. 예, 그렇게 가난했는데 우리 어머니가 살림을 야무지게 하셨어요. 아, 정말 살림의 달인 같아요. 그 한 가마 반 쌀값, 쌀 살 돈을 가지고 세 식구가 살고도 남겨서 저축을 해서 천구백육십오 년도 제가 중학교 삼 학년인데 집을 샀어요. 난 이걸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고 불러요. 참 불가사의한 일이죠. 그러니까 집을 샀어요. 제가 나중에 조금 얘기를 하겠는데, 아, 중삼 때 집을 사서 이사 간 날 너무 기쁘고 흥분이 되는 거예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너무 들떠서. 어린아이가 방바닥을 이렇게 쓸어보면서 와, 좋다, 우리 집이다. 바람벽도 쓸어보면서 아, 우리 집이네. 예. 그리고 끝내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자면서 제가 한 생각, 아, 평생 셋방살이 하다가 자기 집 사서 이사 간 날 첫날부터 쿨쿨 자는 건 사람도 아니다, 네, 그랬어요. 그게 곰이지 사람이랴 그랬어요. 여러분 정직하게 대답하세요. 돈이 주는 만족 있어요, 없어요? 정직하게 있어요. 제가 잠을 못 잤잖아요. 중학교 삼 학년 어린아이가 돈이 얼마나 좋으면 돈이 주는 만족 때문에 잠을 설쳤잖아요. 그게 돈의 매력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돈을 좋아하죠. 그리고 돈만큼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게 그다지 많지도 않아요, 세상에.
맞죠? 그러니까 돈 우습게 보면 안 돼요. 돈은 그만한 힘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제가 며칠 못 잤을까요? 예, 정상이니까. 예민한 사람이 이틀 못 잘 수 있어요. 사흘을 이루면 아, 이건 조금 곤란해요. 일주일을 잠 안 자고 아, 좋다 우리 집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디 보내야 돼요. 이렇게 <laughs> 막아놓은 병원에 보내야 돼요. 그건 절대로 정상이 아니에요. 왜 그럴까 생각했더니요, 집이 큰 줄 알았더니 아니요, 내가 큰 거예요. 사람은 절대로 수, 소득이 높아진다고 행복해지지 않아요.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자가용을 탔어요. 목사가, 부목사가. 제가 영락교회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갔었는데요. 예, 어, 그때 처음으로 영락교회가 부목사에게 자가용을 한 대씩 이렇게 주는 거예요. 가보니까요, 일이 워낙 많았어요. 그 차로 시간을 줄이지 않으면 일을 할 수가 없어서 그 차를 한 대씩 하여간 줬는데, 그 당시에 자가용 타는 목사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막내였어요. 나이 어린 막내였어요. 그러니까 차를 배급해 주는데 제일 새 차 받았게요, 꼬물딱지 차 받았게요. 꼬물딱지 차 받았어요. 잊혀지지도 않아요. 포니원 칠오사공. 이게 제가 제일 처음 탔던 차예요. <clears throat> 얼마나 꼬물딱지였나, 비가 샜어요. 여러분, 비 새는 차 타보셨어요? 전 타봤어요. 이게 비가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섀시가 싸, 그러니까 삭은 거죠. 비가 스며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물이 고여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 진짜 안 믿으시겠지만 진짜로 플라스틱 바가지를 앞에다 놨어요. 심방 갈 때 그 권사님 여기 타면 물 고이면 이렇게 해서 퍼서 버렸어요. 보트가 아니에요. 자동차예요. <laughs> 그런데요, 그 차도 굴러다니니까 그거 타고 여름 휴가 때 애들 데리고 전국 일주를 하지 않았겠어요? 여수로 해서 설악산으로 해서 그러고 돌아왔어요. 완전히. 예, 지금 생각하면 아, 자살행위 같았어요. 근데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근데 이걸 하도 썩어서 뭘 좀 고치려고 차를 뜯었다가 붙일 수가 없었어요. 썩어가지고. 그 바람에 영락교회가 저 새 차 사줬어요. 그래서 막내가 제일 좋은 새 차를 갑자기 받게 됐어요. 잊혀지지 않아요. 대우 천삼백 씨씨 맵시나. 이름도 그런 차가 있었어요. 맵시 별로 안 났는데 하여간 맵시나라는 차가 있었어요. 얼마나 좋았는지요. 그냥 이불 속에 놓고 그냥 자고 싶더라고요. 같이.
예, 이제 그 이상 더 좋은 차 안 타도 좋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아니요. 그동안 차 엄청 많이 바꿨어요. 지금 괜찮은 차 타요. 근데 지금은 만족할까요? 아니요. 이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냥 더 좋은 차 탈 수 있지만 그러다가 가는 것이지, 뭐 그때 되면 아 만족하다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선에서 스톱해야 돼요. 이만하면 됐다, 요 정도는 좋다 하는 걸 훈련을 해야죠. 여러분 끊임없이 쫓아가면 그냥 바보 돼요. 제가 어렸을 때 하도 가난해서요, 돈 줍는 꿈을 그렇게 꿨어요. 가다 보면 동전이 이렇게 무더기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가면 또 있는 거예요. 너무 신났어요. 그런데 깨면 미치겠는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꿈이 돈 줍다가 깨는 꿈이에요. 근데 이 더러운 꿈을 주기적으로 꿨어요. 약이 바짝 올랐어요, 제가. 어느 날은 자다 깨서 하도 억울해서 발버둥 치면서 패거리 부르면서 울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놀라가지고 얘가 자다가 왜 이러냐 그러는데, 우리 어머니는 아직도 몰라요, 내가 왜 그때 그랬는지. 돈 줍다가 꿈 깨서 그랬거든요. 제가 하도 약이 올라서 어느 날 결심했어요. 다음에 또 꿈을 꾸면 절반만 주술 거야. 그리고 가게를 뛸 거야. 그리고 사 먹다가 깰 거야. 예, 여러분 웃으셨지만 제가 그것을 해냈다는 거 아니겠어요? 꿈에 몇 번 시행착오 했죠. 그러다가 어느 날 독하게 맘먹었어요. 돈이 앞에 보이는데 포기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지. 가서 주스면 되는데 꿈일 수 있어. 눈 딱 감고 꺾어서 뛰었어요. 가게를 뛰었어요. 샀어요. 먹었어요. 깼어요. 할렐루야지. 이게 어렸을 때 그냥 꿈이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것, 줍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게 더 중요하다. 밤낮 줍다가만, 돈 줍다가만 깨겠냐? 우리가 열심히 뭔가 경쟁하면서 달려가는 건 좋지만 쉴 때도 있고 놀 때도 있고 먹을 때도 있고 즐길 때도 있고 감사할 때도 있어야지. 계속 벌기만 하면 숫자는 들어가지만 꿈 깨면 발버둥 치고 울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그냥 어떤 목표를 향해서 성실하게 경주하고 달려가고 발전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중요한 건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한테는 굉장히 큰 자산이 있어요. 굉장히 가난했었는데요, 그 어렸을 때 가난했을 때 삶이 참 행복했다는 거예요. 어, 왜 그랬는가 생각하니까 교회 생활이 너무 행복해서 그랬어요. 교회는 그래도 가난하다고 차별이 조금 덜 하잖아요, 세상보다. 이렇게 아껴주고 그런 그런 분위기가 있어 그랬고요. 우리 외갓집이 엄청 부자였는데요, 우리 외갓집이 우리를 가난하다고 깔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정말 부자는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학교 갔더니 애들이 부자를 도둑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우리 외갓집 부자가 너무 우리를 위해주고 가까이 하고 차별 안 하고 그래서요. 하여간 어쨌든 가난했는데 행복했어요. 이게 무기예요. 가난했을 때도 행복했기 때문에 부자가 돼도 행복할 수 있어요. 근데 가난할 때 행복한 경험이 없는 사람은 부자가 돼도 행복하지 않아요. 전 그래서 알아요. 부자가 되는 것이 좋지만, 조금 더 발전하고 하는 게 좋지만, 뭐 난 밥 굶는 것까지는 몰라요. 밥만 안 굶으면 사는 거 괜찮다. 행복하더라. 그거 제 무기예요. 전 조그만 교회도 해봤어요. 조그만 교회 때도 행복했어요. 큰 교회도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 큰 교회 크면 좋지, 작아도 상관없어. 그게 겁이 없어요. 여러분 지금 삶이 어떠시든지 간에 뭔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 좋지만, 달려가기 전에 현재 있는 것에 감사하고 누리고 기뻐하고 자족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게 저는 참 좋아요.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이지요. 나는 부한 데도 처할 줄 알아. 나는 비천한 데도 처할 줄 알아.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난 모든 걸 할 수 있어. 제가 좋아하는 찬송이 있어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그냥 초막 좋지 뭐, 궁궐 아 더 좋지 뭐, 어디서나 행복한 거예요. 자족할 줄 아는 거. 그러면 발전을 해도 여유 있을 수 있고, 졌을 때도 남한테 박수 쳐줄 수 있고, 자기에 대해서 관대할 수 있고, 전 그렇지 않을까. 너무 경쟁 위주의 삶을 살아가는데 올 한 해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자족하면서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